임진모 음악평론가 임진모 선생님 연결합니다. 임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네.
음악평론계의 BTS 맞으시죠?
아이, BTS 팬들이 싫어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최고의 평론가신데. 자, 먼저 바로 돌직구로 여쭤보겠습니다.
네.
BTS 왜 전 세계가 난립니까?
네.
뭐 때문에 난립니까?
뭐, 항상 이렇게 어느 시점마다 이렇게 그 시점을 완전히 장악하는 그런 스타들이 있기 마련인데, 지금 가장 핫한, 가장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그룹이 BTS이기 때문에,
네. 네. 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신기록, 기록을 계속 이렇게 갱신하는 이유는,
네.
우리 과거에 뭐 여러 사례를 봤습니다만 비틀즈다, 뭐 엘튼 존이다, 이런 사람들이 한창 인기 있을 때는 뭘 해도 다 되는 거거든요.
네. 아.
예, 그러니까 지금 BTS가 바로 그런 상황이고 그런 시점입니다.
네. 특히 하나만 좀 구체적으로 여쭤보면, 뭐 다른 팝 아티스트 참 많습니다.
네.
우리 국내에도 보이그룹 있고, 뭐 블랙핑크 같은 걸그룹도 있는데, 왜 유독 BTS에 이렇게 매력에 빠지는 이유는 뭘까요?
네. 크게 세 가지로 보면 우선 이제 처음에 SNS, 그러니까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충실했고요.
네. 아, 네.
여기에 거의 뭐랄까 목숨을 걸었다 할까? 그 정도로 회사 차원에서도 열심히 해서 BTS를 알렸고요.
아, 네.
그때 홍보 마케팅에 대한 그 뭐랄까 전념 이 부분은 정말 엄청났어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의 청년들, MZ세대라고 하는 청년들의 어떤 정서랄까?
어, 네.
쉽게 말하면 어떤 고통 같은 게 있습니다.
음,
그리고 고통과 체념이라고 하는 그런 청소년 정서를 너무나 잘 대변했어요, 가사가.
네.
그러니까 뭐 쩔어라든가 고민보다 고라는 노래라든가, 그리고 또 뭐 봄날, 피땀 눈물, 그리고 지금의 Permission to Dance도 그렇고 항상 우리 이 시대를 사는 젊은이들의 그런 정서를 갖다 놓치는 법이 없어요.
어, 네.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요.
어, 네.
세 번째는 뭐 다 아실 거예요. 너무나도 황홀하고 경이적인 춤입니다. 그러니까 현장에 가면
아, 네.
저는 BTS 그 공연을 꽤 본 편인데요.
네네.
일단 현장에 가면 아, 이거 진짜 다르구나. 응?
어,
그러니까 입을 벌어지게 만듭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심지어 그 아미들도, 그러니까 극성 팬들도 사실은 방탄소년단 공연 못 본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어, 네네.
그 아미들마저 공연장에 오면 입을 다물질 못해요. 너무나 춤이 완벽하고 경이, 이거는 댄스가 아니라 퍼포먼스라는 표현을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딱 보면 그냥 기절하기 직전이 됩니다, 진짜.
아, 네. 신기에 가까운 공연이군요. 네. 기절하기 직전이요. 아, 이게 기절초풍이라는 말을 그럴 때 이제 사용하는데, 임평론가님도 아미신가요?
네. 네.
아니에요. 그렇진 않지만, <laughs> 늘 주시하고 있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그런데 이제 BTS 같은 경우에는 빌보드 차트 지금 버터에 이어서 바로 Permission to Dance 이게 전 세계 1위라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닌데 음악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예. 음악적으로요?
네.
음악적으로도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시대의 젊은이들이 어떤 이 시대의 음악 수요자들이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트렌디한 음악을 만들어요.
아,
사실 BTS만 해도 이제 특정한 어떤 사람이 만든다기보다 전 지금 시대 분위기가 BTS 음악을 만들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음악성도 상당히 좋다.
네네, 지금 젊은이들이 들었을 때, 그리고 또 어른들이 들었을 때도 무난할 거예요.
네.
막 난해하고 어렵고 너무 젊은 친구들만 좋아하는 것 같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보편적인 그런 어떤 지금의 히트 미학을 담고 있다 그럴까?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받는 거죠.
아, 네. 그렇군요.
예.
음악성 자체도 상당히 완성도가 높다.
예.
이런 또 전문가의 평가이신데 최고의 평론가이시기 때문에 임진모 선생님께 여쭤봅니다.
예. 제가,
그래미 수상 가능합니까?
예. 아, 이건 뭐냐면 우리가 밥을 질 때도,
네.
열심히 이제 열이 받쳐줘야 되잖아요.
네.
그러다가 결국에 익기 직전에도 뜸을 들여야 됩니다. 뜸을.
네.
네. 지금 제 생각에 그래미가 지금 방탄소년단을 갖다가 그 어려운 공연을 다 맡기고 3년 연속 출연시켰다는 얘기는 뭐냐면 뜸을 들이는 거죠.
아, 네. 아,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다가올 그래미 아니면 그 다음에 반드시 어떤 분명한 성과가 있을 겁니다.
네.
팝 부분의 그 수상이 유력하다고 저는 보는데 아무튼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그래미 좋은 소식이 갈 거예요.
아, 곧? 네. 네.
예.
<laughs> 이렇게 또 신중하게 말씀하시네요. 제가 해석하기로는 곧 받는다. 곧 상을 받게 됐습니다.
예.
이런 알림이 나오겠네요.
예, 그럼 뭐 받게 되면 좋겠지만 또 못 받으면 또 왠지 모르게 또 섭섭하니까.
네. <laughs>
예. 근데 분명히 받을 것 같다는 얘기고 제가 이 전화를 하면서 꼭 하나 말씀드리는 게 BTS의 진가에 대해서 가장 모르는 게 우리 한국의 기성세대들 같아요.
네. 아, 네. 아,
예. 그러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은 이미 다 아는데 우리가 몰라요, 정작.
네.
예.
아,
근데 한마디로 이거죠. 옛날에 비틀스처럼 이런 사실 그래요.
네.
자기 노래가 1위였는데 또 신곡이 그 1위를 이어받는다?
네.
뭐 우리는 뭐 바톤 터치라는 표현을 씁니다만 외국에서는 바톤 터치라는 표현을 쓰질 않아요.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자기 곡을 자기가 이 self replacing, 그 자기 대체하는 사례가 2018년에 이제 드레이크가 있었고 그 전에 저스틴 비버가 있었는데 없는 건 아니지만 이거는요 진짜 핫한 최고의 팀에 되면 최고의 가수, 최고의 팀에만 있는 그런 일이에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BTS를 잘 보셔야 됩니다.
기성세대는 네.
어른들도.
기성세대들도 잘 봐야 되겠네요. 오늘 정말 궁금하고 또 알고 싶었던 내용에 대해서 후련하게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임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